예, 여러분 지장제일에 대해서 아시죠? 지장제일날은 조상님을 위해서 기도를 드리는 날이에요. 남이 조상이 됐든 내 조상이 됐든 여러 가지의 기도를 해드리면, 조상님 기도를 해드리면 산 사람이 좋아진다고 하잖아요. 저희들도 마찬가지예요. 저희 무당들도 이 무속인들도 이 조상님 기도를 상당히 많이 해요. 이 조상 기도를 하면서 나도 풀어졌었고, 현재 뭐 나도 산 증인이고 우리 신도들도 산 증인이고 그러기는 하고, 또 이제 기도를 하면서 이제 조상님도 좋은 곳으로들 가시니까, 좋은 곳이 어디냐 그러면 우리가 죽어보지 않았으니까 모르지, 안 가봤으니까 모르지. 그렇지만 좋은 곳이라는 거는 꼭 있대. 꽃밭도 있고 나비밭도 있고, 또 아프던 조상이 저 세상에 가면 안 아프고 그냥 모든 게 정리정돈이 된대잖아요. 근데 우리를 조상님이 도와줘야 우리가 살아. 내 조상이기 때문에 내 피가 섞인 나를 이 피와 살을 섞어서 뼈를 만들어 주신 조상님이기 때문에 조상님이 계셔야 우리가 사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 너무 조상님들 무시하시지 말고, 신령님 또 업을 모신 분들 업도 무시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 이분들을 무시함으로써 내 집안에 풍파가 많고 손해가 많답니다. 만약에 내가 올해 뭘 잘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올해 그날 그 시간에 이루어지지 않았어. 그러면 그 시간에 이루어지지 않아도 시간이 가면서 그 해에는 꼭 이루어짐을 주고 가요. 소원을 이룩하게 해주고 가요, 여러분. 그랬으니까 여러분들 나 왜 안 이루어져요? 이렇게 이제 뭐 하소연하는 분들도 계시고, 나 잘 됐어요. 그렇게 이제 이렇게 답이 오시는 분도 있어요. 어저께 그저께 전화 받았어. 이렇게 조금 잠깐 풀어서 그냥 돈 몇십만 원 받고 풀고 인연 합의를 붙여줬는데 나가셨던 아저씨가 집을 돌아오셨어. 또 안 나가던 가게가 장사가 잘 안 됐거든. 가게가 뚝 하고 나갔대요. 사람이 아무도 모른다 그랬어요. 저는 그 가게를 빌어주고 오면서 이 가게가 안 나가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을 많이 하면서 왔는데 그 가게가 나갔단 말이야. 근데 그 이는 그 가게가 나가도록 한 번도 저한테 징징징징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말 한마디 안 했어요. 그런데 이분의 연분이 처음에 시작이 될 적에 어떻게 시작된 줄 알아? 저한테 점사를 봐달라고 상담을 해달라고 전화가 온 걸 제가 제 시간에 못 봐드렸어요. 그랬더니 저더러 사기꾼 아니네요.
그래서 그 말에 기분이 나빠서 돈을 도로 돌려드리겠습니다. 점사비를 계좌번호를 대주십시오. 그러고 이제 전화를 했어요. 그랬더니 되려 그 손님께서 아니라고 제가 성격이 급해서 몰라서 그랬으니 이해해달라고 그러면서 점사를 봐달라고 해서 제가 점을 봐드렸거든요. 그렇게 조금 나쁜 감정으로 맺어졌던 인연이었는데 그 분이 풀리신 거예요. 그 분이 되려 저한테 고맙다고 연락이 와서 전 되려 감사하고 많이 고마웠답니다. 여러분 급하게 서둘르시지 맙시다. 서둘면 되는 노릇 없어요. 천천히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간다고 했잖아. 그러니까 우리 천천히 가보도록 합시다. 여러분 수고하세요. 고맙습니다.